건데 이제 주일날 급한 일 때문에 지방에 출장을 갔대. 토요일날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이 못돼서 주일날 어느 지방의 교회를 갔었는데 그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자기 가족들이 함께 간 것 같아요. 아이들과 함께 이제 부부가 예배당에 참석해서 예배를 드리는데, 여러분 아이들이 예배당에서 가만히 앉아 있습니까? 못 앉아 있잖아요. 좀 번잡스러울 수 있죠. 아이들 특성에 따라서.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고 조금 아이들이 엄마에게 징얼거리고 이러니까 아마 그 교회에서 이제 예배 담당 권사님쯤으로 되어 보이는 분이 오셔서 어깨를 툭툭 치더랍니다. 아이들 데리고 본당에서 예배 드리면 안 돼요. 예? 목사님 설교 녹화하는데 아이 울면 큰일 납니다. 밖에서 로비에서 예배 드리세요. 주일 예배를 드리는 거지 방송을 위한 녹화를 위한 행사를 하는 건지 본인이 굉장히 헷갈렸다. 예. 여러분, 진짜 영성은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는 게 진짜 영성의 가장 중요한 핵이에요. 예배를 아이 떠들면 어때요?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면 어때요? 뭐가 진짜인지를 모르면, 뭐가 본질인지를 모르면 우리는 엉뚱한데 시간과 물질과 정력을 소비한단 말이에요. 누구처럼? 여로보암처럼. 하나님 은혜로 출발했다가 실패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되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열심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여러분 꼭 부탁합니다. 기억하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할 텐데 그 사역에 능숙한 자가 아니라 그 사역 속에 영성이 있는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애써서 정말 우리 대기총 여전도회 총연합회 때문에 대구가 좀 새로워지고 대구가 은혜로운 도시로 바뀌어지는 그런 위대한 변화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기도하실까요? 우리 한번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제가 마치겠습니다. 찬송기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찬송 드리고 한두 가지 기도하겠습니다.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리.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제가 오늘 좀 길었지요? 네. 길었죠, 그죠? 네. 왜냐하면 다시 안 불러줄 거니까. 네. 다시 불러.